어, 뭐야. 나 왜 갑자기 바닷속 모래에 파묻혀 있지? 어, 손, 어, 이거 손이 아니네? 집게다? 꼬리는 왜 이렇게 길어? 잠깐만, 나 투구게 된 거야?
그래, 나 투구게야. 이름에 게가 붙어 있지만 게 아니고 사실 거미나 전갈 쪽 친척이야. 꽃게? 새우? 그런 애들은 우리 집안 아니야. 난 절지동물 협각류야. 앞에는 집게처럼 생긴 협각이 달려있지. 내 몸은 3분할. 머리, 가슴, 배, 그리고 길고 뾰족한 칼꼬리. 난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불려. 왜냐면 트라이아스기 때 등장해서 지금까지 거의 변하지 않았거든. 유생 시절엔 캄브리아기 삼엽충이랑 비슷하게 생겼어. 그러니까 나를 보면 아, 공룡시대의 생물 보는 거랑 비슷한 거지. 공룡들은 다 갔는데 난 아직도 여기 살아있다니까. 요즘 유행하는 나 몇 살로 보여요? 하면 내가 1등 먹을걸.
그런데 다 멸종했는데 어떻게 나만 살아남았냐고? 그 이유는 간단해. 딱딱한 갑옷 갑바, 적한테 안 걸리는 느린 생활 패턴, 그리고 세균 잡는 파란 피 덕에 전염병 따위는 패스. 3억 년 동안 환경 적응력 만렙 찍고 오늘까지 생존 성공. 진짜 오래 살아남는 건 세상에서 제일 빠른 게 아니라 제일 오래 버티는 놈이라는 걸 보여주는 중이지.
내 피는 파란색이야. 너네 피는 철 성분 때문에 빨갛지만 난 구리 성분이 있어서 파래. 이게 그냥 예쁜 색자랑이 아니고 의료계에서 필수야. 투구게의 피가 왜 그렇게 귀한지 좀 더 얘기해 줄게. 우리 피에는 리무루스 혈액이라는 특이한 성분이 들어있어. 이건 세균 같은 미생물이 몸에 들어오면 바로 달라붙어서 뭉쳐버리는 신기한 물질이야. 그래서 의료계에서 백신이나 수액병 같은 거 만들 때 내 피로 내독소 검사를 해. 만약 세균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내 피가 즉시 반응해서 알려주거든. 덕분에 환자들이 위험한 세균에 감염되는 걸 막을 수 있어. 내 피가 없으면 우리 의료기술이 훨씬 위험해질 거야. 그래서 내 피는 바다의 생명의 피라고도 불러. 근데 이 피 뽑히고 나면 스트레스 엄청 받고 체력 빠져서 일부는 바다로 못 돌아가고 죽기도 해. 좀 슬픈 얘기지? 난 얕은 바다 연안에서 살아. 평소엔 모래 속에 숨어 있다가 먹잇감 있으면 기어 나와서 갯지렁이, 갑각류, 조개 같은 거 먹지.
성격? 엄청 조용해. 가만히 있다 보니까 사육하는 사람들은 얘 살아있나 하기도 해. 근데 초여름, 특히 6월 산란기가 되면 우르르 해변으로 올라가서 알 낳아. 수컷들은 암컷 등에 착 달라붙어서 같이 다녀. 약간 집착남 느낌? 암컷은 모래에 수천 개의 알을 묻어. 2주 뒤 부화하는데 애기들은 삼엽충처럼 생겼어. 그래서 삼엽충 후손이라고 오해하는 사람도 있지만 족보는 전혀 달라. 옛날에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나를 비료로 썼어. 동남아에서는 먹기도 했는데 맛이 별로야. 일부 종은 독도 있어서 잘못 먹으면 큰일 나. 요즘은 우리 숫자가 점점 줄고 있어. 서식지 파괴, 해양 오염, 피 채취, 남획. 우리가 사라지면 의료계도 큰 피해 입어. 그래서 양식 연구가 계속되고 있지. 난 수억 년을 살아남았는데 사람 손에 사라질 수도 있어. 해변에서 나 보면 뒤집혀 있으면 좀 세워줘. 나 혼자 못 뒤집는다. 그리고 내 파란 피 소중하게 써줘. 게도 아니고 전갈 먼 친척. 피는 파랗고 생김새는 삼엽충 닮은. 그게 바로 나 투구게다.